너무 더운 날 손은 자유롭고 목은 시원하게 이젠 넥밴드 선풍기가 정답입니다. 소개할 제품은 바로 디센느 아이스 넥밴드 선풍기 DSF002. USB 충전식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 가능하고 무선으로 자유롭게 BLDC 모터를 탑재해 초미풍부터 강풍까지 설정도 부드럽고 전력 효율까지 오케이. 무게가 가볍고 넥밴드 형태라 손이 전혀 자유롭습니다. 산책할 때, 등산할 때, 집안일할 때도 딱! BLDC 모터는 소음도 적어 몰입이 필요한 순간에도 방해되지 않아요. 지금 쿠팡에서 약 36,900원, 평균가 대비 약 20% 할인된 최저가. 별점 4.0점에 약 1,900여 개 리뷰 중 가볍고 시원하다. BLDC 모터로 조용해서 좋다는 후기가 가득. 캠핑장에서 풍경 보며 시원함 만끽. 공부할 때 넥밴드 차고 시원하게 집중. 운동할 때나 장시간 기다릴 때도 목만 시원하면 만족감 유피. 지금 디센느 아이스 넥밴드 선풍기 DSF002 USB 충전 초미풍부터 강풍 무선 넥밴드 3박자 완벽한 여름 필수템. 36,900원 최저가 무료 배송 쿠팡으로 시원한 여름 바로 시작하세요.